자, 오늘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이제 뿌리 반다를 잠갔죠. 오늘은 이제 두 번째 반다, 복부 반다를 잠글 거예요. 복부 반다 이름은 이제 날아오른다라는 뜻을 담고 있었죠. 우디아나 반다라고 불러요. 그래서 복부 반다는 복부 차크라 안에 머물러 있죠. 그래서 복부 차크라의 이름은 마니푸라 차크라였어요. 보석이 빛나는 도시, 도시, 광택이 나는 보석이라고 해석이 된다고 하죠. 그래서 복부 차크라가 이제 태양신경총 차크라라고 또 부르고, 태양처럼 노란 빛깔로 밝게 빛나면 우리는 내게 수용되고 있는 건강함과 풍요로움의 가치를 조금 수용할 수 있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이 장에서도, 이번 달 책 이 장에서도 그 풍요의 법칙에 대한 이야기가 <laughs> 제시되고 있어요. 좀 늦게 시작할 걸. 어, 풍요의 법칙에 대한 이야기가 제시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어, 속된 말로도 많이 이야기를 하죠. Give and take, 주고받는 법칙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베품의 법칙이 제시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것을 누군가에게 주는 법을 배울 수 있을 때 우리는 그만큼의 에너지를 수월하게 이끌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제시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코어 플로우, 우리 이 시간에는 코어 플로우를 진행하죠. 그래서 마치 풍요와 돈은 currency affluence, 흐른다라는 뜻을 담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챔피언이라는 곡으로도 흔들어 봤고, 오늘은 스윙 베이비라는 곡으로 <laughs> 물처럼 몸을 좀 이렇게 흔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이 물의 에너지가 잘 일어날 때, 순환의 에너지가 잘 일어날 때 우리에게 있는 건강함과 풍요로움의 가치를 조금 수용, 수월하게 수용할 수 있게 된다고 해서 오늘 스윙 베이비로도 몸의 순환, 순환의 에너지를 한번 일으켜 볼 거예요. 그래서 복부 차크라는 불의 공간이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불, 움직이는 공간, 라자스의 공간이라고 표현이 되고, 또 불을 표현하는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었죠. 아그니라는 용어도 있었고, 독소를 씻어내주는 불의 에너지, 따빠스라는 에너지도 있었죠. 애씀없는 노력이라는 뜻도 담고 있었고, 테자스라는 에너지도 담고 있었어요. 좀 더 내게 오는 그런 감정과 느낌과 생각을 잘 소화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테자스 에너지를 지원해주는 도샤가 또 피타 도샤였어요. 그래서 오늘 피타를 잘 진정시켜보는, 피타 에너지를 잘 깨어보는 어, 트위스트 연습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복부 차크라는 또한 사마나 바유가 흐른다고 하죠. 소화작용을 촉진시켜주는 좌우로 흐르는 공기 에너지가 흐른다고 해요. 그래서 사마나 바유를 촉진시켜주는 대표적인 자세가 트위스트 자세이기 때문에 오늘 트위스트도 해볼 것이고, 어, 코어 플로우, 코어 에너지가 잘 쓰이기 위해서는 코어, 자항 공간에 불필요한 긴장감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이 시간에 우리가 자항정화 다섯 가지 동작을 익히죠. 그래서 장의 공간은 또 이 번 차크라, 스와디스타나 차크라라고 부르고, 이 번 차크라가 또 물로 상징되는 공간이고 부야나 바유가 흐르는 공간이라고 하죠. 몸의 순환작용을 도와주는 공기 에너지가 머무는 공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 뻗는 자세로 또 장정화 자세로도 순환의 에너지 부야나 바유 또한 일으켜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장에서는 어, 풍요 에너지를 이끌기 위해서는 누군가에게 좋은 에너지를 잘 주어서 그 에너지를 잘 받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의도를 잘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 요가에서도 계속해서 라자스 에너지를 잘 깨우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또 의도 세우기였죠. 그래서 누군가에게 무엇을 줄 때 그 의도가 행복에 가깝다면, 사트바적인 상태를 향해 가고자 하는 마음에 가깝다면 조금 더 주는 마음을 잘, 베푸는 마음을 잘 일으킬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베푸는 에너지, 행위의 요가, 행위의 에너지를 강조하는 요가가 또 라자스의 공간, 카르마 요가이기도 했었죠. 그래서 요가에서는 행위할 때 그저 조건 없이 주면은 그 행위 자체 안에서 우리가 기쁨을 느낌으로써 그 에너지 자체의 에너지를 증가시킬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오늘 그 까르마 에너지, 까르마 요가의 에너지 또한 증진시켜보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장에서도 원하는 것을 얻는 가장 쉬운 방법은 원하는 것을 얻도록 타인을 돕는 행위다라는 이야기가 제시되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강력한 베품은 비물질적인 것이다 라고 해요. 그래서 물질적으로 줄 수 있다면 주어도 좋지만 가장 개-, 강력한 베품의 에너지를 일으킬 수 있는 건 보살핌의 에너지 혹은 관심의 에너지, 애정, 인정, 사랑, 축복, 웃음의 에너지라고 해요. 그래서 이 책은 어, 매 장마다 실천 라이프를 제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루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이러한 비물질적인 가치 에너지를 한번 전달해보자라는 이야기를 나누어요. 그래서 복부 차크라가 또 풍요 에너지라고 하죠. 어, 여러 형태의 풍요를 또 허-, 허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미-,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이런 관심과 애정, 웃음과 축복에서 또 값어치를 매길 수 있다면 실은 내게 허용되고 있는 축, 풍요가 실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다는 것 또한 인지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런 풍요의 공간, 복부의 공간, 불의 에너지를 일으켜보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복부의 불을 일으켜주는 대표적인 호흡법이 어, 바스트리카 풀무 호흡이기도 했었죠. 그래서 오늘 이에프티 호흡법과 함께, 어, 바스트리카 풀무 호흡도 한번